아씨. 아니, 아, 녹화를 안 했어. 아, 개빡치네. 지금부터 녹화해야겠다.
그렇게는 안 되지. 잘 가라 형제야. 지역시야 확보. 아직 안 돼. C지점 적 발견. 이동 준비 완료. 운반자가 처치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
아, 놀래라, 씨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어차피 이번이 마지막이야. 다 써버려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위치 조커.
재장전 중.
앞쪽 정찰 중.
연막 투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설치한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오퍼.
다음은 누구냐?
같이 있어. 차라리 shotgun 났다. Shotgun이 났다. Shotgun이 났다.
C에서 적 발견.
이거나 먹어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더 이상 적수는 없다.
말 잘 듣네, 소바. Shotgun이 났다니까 바로 드네.
볼 수 없을걸?
공수 교대.
한 놈에 한 방. 그거면 충분하겠지.
<laughs> 아이, 잘하고 있어, 소바야.
선물이다.
Garage 이설할게.
좋았어. 장치 준비 완료. 누굴 먼저 만날까?
적 보이면 바로 빠져. 싸우지 말고 적 보이면 바로 빠져. 사이트 지켜, 사이트. B 입구. Garage 앞에. B 입구, B 입구. 창도 있어.
중앙에서 적 발견.
B 입구, B 입구. B다, B.
누굴 쏜 거 같은데?
B 사이트 레이나.
연막 투하.
B 사이트 레이나. B 입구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B 입구.
충전이.
C링크 C링크.
싱크야. Nice. 끝.
재장전 중.
해체.
못 보겠어. 재장전 제발 터지지 말아라.
야, 싱크 ping 좀 찍어봐.
레디언 아이템들을 못 가져간대도.
싱크가 ping 찍어봐. 싱크의 ping.
C링크 C링크.
아, 링크. 아, 잘못 들었.
마지막으로 보게 될 게 내 얼굴이라니.
싱크라 들었어, 싱크.
운도 좋네.
Sorry.
위치 조커. 이동 준비 완료.
이거 C 아니면 B다.
함정 발각.
C, C, C. Garage, garage 레이나.
시야 확보 중.
Garage 레이나.
여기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재장전 중.
한 명 사이트 안, 사이트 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 해체.
다시 해체 시작.
Nice, nice. 잘한다, 잘한다. 소바 잘한다.
넌 실패했어. 도망가라고.
자, 얘들아, 형 방송 중이었다. 임버형 유튜브 구독.
궁극기가 준비됐어.
매치 포인트.
슬슬 끝낼 때가 됐군.
돈 남는 사람 있어?
임버형 유튜브 구독. 구독해주세요, 여러분. 임버형 유튜브 구독.
못 죽어 산.
선물이다. 좋았어.
예? 씨, 개빡치네. CC다, C다. C, C, C.
눈을 가려주지.
앞에 체임버 있어. 제트야, 클로브야. 살아나, 살아, 살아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까비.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러니까 생각났는데 예전에 내가 아니야. 신경 쓰지 마.
임버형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, 형님들.
시클 시클. A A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이, 놀래라. 야, C 체임버 온다.
이거나 먹어라.
C에 체임버 와. 야, A로 온다. A A A A 하나, A 하나.
저쪽이야.
나이스. 스파드랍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연막 투하.
적군이 한 명
나이스.
사용할 수 없어.
남았습니다.
B였어. 체임버 B였어. 어, 숨어있어.
30초 남았습니다.
야, 레이나 야, 그냥 사이트로 온다.
저쪽이야.
레이나 사이트로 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이야, heaven. Heaven, heaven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내려왔어, 땅바닥.
10초 남았습니다.
채채채, 그냥 채채채채채 채채채채채채채 채채채. 나이스.
시야를 훔쳐주지.
수비팀 승리.
누가 여기 좀 치워.
임버형 유튜브 구독. 임버형 유튜브 구독.
궁극기가 준비됐어.
구독 안 눌렀는가 볼까. 아무도 안 눌렀죠?